요런 거. 그러니까 요런 거를 사요. 이천칠백 원밖에 안 하잖아요. 이천칠백 원. 이천칠백 원을 샀어요. 지팡이를. 지팡이를 이천칠백 원 주고 샀는데 요거를 넣고 보석을 제일 낮은 거 칩 보석 세 개짜리를 넣고 돌려요. 이게 아니구나. 이거 하나가 잘못됐네. 요게 아니고, 자, 이렇게 놓고 돌려요. 그러면은 일단은 색깔이 바뀌어 있죠. 그러면서 안에 뭔가 스킬이 붙어가 있을 거예요. 짠 하면은 스킬이 뭔가 이것저것 많이 붙어가 있어요. 이것저것 많이 붙어 있죠. 뭐 불길, 불꽃, 빙하가 씹고. 그래서 요거를 다시 마을에서 팝니다. 아까 이천칠백 원 주고 샀거든요. 만 원이 되었어요. 만 원. 네, 요런 식으로 돈을 벌면 됩니다. 이거 돈이 안 들어가. 자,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돈을 창조할 수 있습니다. 창조. 자, 다시 한번 더 매직, 매직만 돼요. 매직. 매직이 근데 요렇게 스킬이 붙은 거 말고 스킬이 안 붙은 거 있거든요. 요런 거, 요거 천 원짜리잖아요. 요런 거 스킬이 안 붙은 거. 매직 아이템인데 스킬이 없는 거를 구매를 합니다. 만원, 이거 마을에서. 그러면 천 원이잖아요. 구입은 천 원 했어요. 네, 구입은 천 원 했는데 초반에 이렇게 보시면은 보석들이 제일 낮은 등급 보석들이 많이 떨어지잖아요. 요거를 세 개를 넣어주세요. 자, 큐브에다가 여기도 하나 있구나. 자, 놓고 분명히 천 원에 산 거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놓고 돌려요. 그러면은 짠 하면은, 아, 이거는, 이거는 비싸게 못 팔겠다. 실패. 자, 실패. <laughs> 실패. 자, 실패했어요. 또 한번 시도해 봅시다. 하나, 둘, 셋. 자, 그러면 또 색깔이 바뀌었죠. 색깔이 바뀌었기 때문에 아마 뭐가 이것저것 스킬이 또 붙어가 있을 거예요. 스킬이. 자, 그래서 봅시다. 짠 하면은 또 이것저것 스킬이 붙어있죠. 운석 낙하, 뭐 번개 저항, 야, 심지어 화염 저항 삼십오 퍼센트도 붙어있네. 자, 이런 거를 팔잖아요. 그러면은 또 만 원에 파는 겁니다. 네, 또 돈 벌었죠. 아싸, 돈 벌었다. 네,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요거는 초반에 돈이 없을 때 큐브가 있어야 되니까 제가 방금 큐브를 구했잖아요. 큐브를 구하고 난 뒤부터는 이렇게 이런 방법을 쓰시면 돼요.
그리고 뭐 또 이것도 아시는 분들 있겠지만은 개인 창고에서 금화랑 공유 창고에 있는 금화랑 별도로 관리가 되거든요. 그래서 캐릭터가 죽으면은 개인 창고에 있던 금화는 돈이 빠져나가요. 돈을 떨궈줘요. 근데 공유 창고에 있는 금화는 안 빠져나가거든요. 캐릭터가 죽어도 공유 창고에 있는 금화는 안 건드리니까 자기가 좀 돈이 많다, 돈이 많은데 죽을까봐 아쉬워할 수도 있다. 그럴 때는 저처럼 이렇게 공유 창고에서 돈을 차곡차곡 모아놓고 쓰시면 됩니다. 근데 공유 창고에 있는 돈들은 파라한테서 마을에서 이렇게 살 수가 없어요. 네, 물건을. 그래서 어떤 식으로 해야 되냐, 인출을 하면 되겠죠. 약간 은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공유 창고에 있는 돈을 예를 들어서 이십, 이십오만 원 있잖아요. 여기서 뭐 오만 원 정도? 뭐 오만 원 정도만 빼온다. 자, 빼와가지고 요거를 개인 창고에 넣어도 되고 아니면 인벤에 가지고 있어도 되고, 현재 이거 오만 원을 개인 창고에 다시 넣어놓을게요. 그러면은 파라한테 상점에 가면은 아까 그 더해진 그 금화가 표시가 되죠. 네, 요런 식으로 약간 금화를 조절을 하시면 돼요. 네, 지금 현재 육만 원이면 제가 또 너무 많으니까 음, 기본적으로 한 이천 원만 남겨놓고 있어도 될 것 같아요. 충분해요. 물약 포션 살 때만 있으면 되잖아요, 초반에는. 자, 요거를 한 육만 원을 꺼내 오겠습니다. 육만 원을 꺼내오고 오천 원만 남겨놓을게요. 그 다음에 공유 창고에다가 돈을 다 집어넣어요. 자, 요거는 안 빠져나갑니다. 이런 식으로 유도리 있게 좀 조절하시면 돼요.